친구야?
<laughs> 오늘은 근이가 준 도라에몽 피규어 깡 해볼게요. 약간 손바닥? 손바닥보다 작아요. 과연 뭐가 나올지. 고마워. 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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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렇게, 왜 그렇게 봐요?
웃겨요? 근데? 어! <gasps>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저는 참고로 누굴 좋아하냐면 전 도라에몽을 제일 좋아합니다.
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랜덤인가 봐. 도라에몽 정말 재밌으니까 꼭 보세요. 지금 극장판 나왔거든요? 그거 보러 가야 되거든요? 안에 이렇게 약간 작은? 작은 포카 들어있고요. 한번 까볼게요. 뭐예요? 뭐예요? 뭐, 뭐, 뭐?
도라에몽! 도라에몽 나왔어, 도라에몽! 미친.
이게 뭐냐? <gasps> 감사합니다. 짠! 너무 귀여운데? 고마워. 귀엽죠? 근데 실물이 더 귀여운 것 같아. 포카보다. 참고로 보여드리자면 짠, 저의 파우치인데요. 네, 파우치도 도라에몽입니다. 아, 그걸 안 갖고 왔네? 도라에몽 그거 에어팟 케이스도 있고 고등학교 때는 아이패드 케이스도 도라에몽이었다고요. 아무튼 성공적이었어. 끝!